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에, 임영웅님 그 쇼츠 채널에 올라가 있는 이 영상 보셨죠? 벌써 올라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팔만 조회가 넘었습니다. 아, 네. 지금 기사도 막 떴는데요. 이렇게 떴습니다. 착한 사람 눈엔 꼬리가 보여요. 어떻게 여러분 꼬리 찾으셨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임영웅님 꼬리 찾는 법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laughs> 네. 우선은 기사가 이렇게 났습니다. 네. 에, 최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인 쇼츠에는 착한 사람들 눈에는 보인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에, 임영웅님의 짧은 순간들을 담은 영상에 올리는 유튜브 채널인데, 에, 토끼 헤어밴드를 하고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르는 귀여운 웅토끼로 변신한 모습이다. 수많은 영웅시대의 숨멋을 유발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웅토끼로 변한 모습. 네, 웅토끼. 이게 에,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른다는 얘기는 언제쯤이죠? 그러면은 부산 콘서트 때인가요? 부산 앙코르 콘서트 때인가? 서울 고척은 아닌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이 망토를 입고 이 마지막에 그 뭐죠? 그 뭐죠? 저기 앙콜 불렀을 때 이 모습이 어떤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부산 콘서트 앙코르 콘서트 느낌이 드는데 거기서 에, 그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크리스마스 캐롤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런데 이게 한 곳에서만 부른 게 아니라 지금 영상을 제가 보니까는 이런 영상이 있는가 하면은 그 다음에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늘색과 흰색을 번갈아 입기는 어렵고 같은 노래니까 이렇게 되면은 고척 것, 고척 스카이돔 것하고 에, 부산 앙코르 콘서트하고 같이 연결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좀 가져봅니다. 에, 보니까. 근데 유독, 유독 이 뒤쪽에서 많이 이렇게 촬영이 됐습니다. 옆쪽하고. 그래서 우리, 우리 임영웅님의 이 날렵한 선이 있는 엉덩이. 네. <laughs> 그리고 워낙 건강하니까, 네, 엉덩이 선도 살아나죠. 사실 나이 들으면 엉덩이 선이 훅 빠지는데 있습니다. 어떻게 꼬리가 좀 보이나요? 어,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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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닌가? 요거, 요거, 요거? 요거는, 예, 영시봉이죠. 네.
요, 여기는, 네, 지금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이렇게. <laughs> 네, 그렇죠. 네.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제목에서처럼, 여기 보면은요, 제목에서처럼 착한 사람 눈엔 꼬리가 보입니다. 이렇게 제목을 달아놨습니다. 착한 사람 눈엔 꼬리가 보입니다. 아, 그래, 꼬리가 안 보인다고 하자니 내가 안 착한 것 같고, 꼬리가 보인다고 하자니 안 본 걸 봤다고 얘기하자니 또 그렇고, 이럴 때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예. 그래도 나는 보인다고 해야죠. 마음에, 마음에 꼬리가 보인다. 예. 마음에 임영웅님 꼬리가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은 마음이 안 착하고, 마음이 착하려니까 보여야 되는데 실제는 안 보이고 마음속으로 보인다. 그러면 되겠죠. 예. 우리 영웅님 얘기하잖아요. 십 대 마음으로 십 대 말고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마음으로 십 대 말고 진짜 십 대를 찾습니다. 그래서 십 대, 삼십 대 이렇게 해서 얘기를 찾을 때, 예, 그렇습니다. 오늘 재미있는 영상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또 뭐 이제 저녁 때도 다 되고 가는데 좀 재밌게 즐겼으면 해서 제가 이 영, 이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이죠, 이제는? 그렇죠. 마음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이것이 지금 막 도착을 했는데, 에, 저한테 우리 구독자님이 전 사진 찍어서 보냈습니다. 임영웅님의 에, 이게 홀로그램 포토인데, 이 뭐죠? 꽤 에이쓰리 용지로 담겨 있는 포스터입니다. 영웅시대 극장에서 만나요 임영웅 건행, 이렇게 사인이 되어 있군요. 보이시죠? 요런 사인과 함께 지금 그림이 네, 요렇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요겁니다. 이것도 영웅시대 극장에서 만나요. 사인은 똑같은 겁니다. 사인은 똑같은데 이것은 이쪽에 서서 손을 움직이는 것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여러분 어느 것이 마음에 드세요? 아, 두 개 다. <laughs> 맞습니다. 두 개 다 마음에 들죠? 아, 하나만 고르란다면 이게 좋으세요? 이게 좋으세요? 요쪽 거, 요, 요거 일 번. 요렇게 요거 일 번. 옆으로 보이는 거 이 번. 저 일 번이 나아 보이죠? 얼굴이 좀 더 선명해 보이죠? 요것을 요렇게 틀으면은 달리 보인다고 합니다. 이게. 네.
아, 지금 이게 에, 임영웅님 영화 I'm Hero The Final의 삼 주차, 삼 주차의 특전이니까 오늘부터, 오늘부터 영화를 관람하면 받을 수가 있는데요. 다 받는 건 아니고 이 특전을 하는 곳이 오십 군데 정, 마흔 군데? 오십 군데 정도가 있는데 어디 있나 한번 제가 찾아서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있네요. 네. 개봉 삼 주차 현장 특전이 오늘부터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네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인데 소진될 경우가 되면은 못 준다고 하니까는 여기 좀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지난번에, 지난번에 거도 제가 좀 늦게 가니까는 없어요. 없, 없어요. 그리고 진행되는 극장이 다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지금 강남, 강릉, 광주터미널, 구로, 김포 있죠. 요런 김해, 논산, 대구 월성, 대구 현대, 대전, 대전 탐방, 동탄, 동탄역, 부천, 상봉, 서면, 세종, 센텀시티, 송파, 수원, 순천, 신촌, 아트레온, 아시아드, 안산, 여의도, 연남, 영등포, 오리, 왕십리, 용산, 아이파크몰, 울산 삼산, 울산 진장, 원주, 의정부, 인천, 일산, 전주 효자, 제주 노형, 중계, 창원 더시티, 천안 펜타포드, 천호, 청주 율량, 판교, 평촌, 평택, 피카다리, 홍대까지 해서 서른아홉 군데에서만 삼 주차 특전이 진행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네, 가시면은 됩니다. 아. 그리고 영시봉 상영대는 네, 여러분 알다시피 요거는 에, 광주터미널 대전 센텀시티에서 열리는데 요거는 이번 주 토요일 날입니다. 토요일 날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이십 시 십 분까지, 저녁 여덟 시 십 분 마지막 차가 되는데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거기에 특전은 요 핑크빛 네, 방석이고요. 이 홀로그램 무지갯빛 홀로그램 포스터는 아, 여기서 되겠습니다. 아, 요거를 이제 언제 나오나 이제 나오나 생각. 아, 그리고 지금 에, 요거 세 번째 요거 요거 있죠. 스탬프 스탬프 이벤트는 대전과 센텀시티에서도 진행이 된다라는 것. 저도 스탬프 찍으러 가야 됩니다, 지금. 에, 거기 뭐죠? 시애틀에 사신 우리 빛나백님께서 저한테 에, 가서 스탬프 좀 다섯 장 찍어갖고 가지고 있으라고. 그러면은 에, 다음번에 한국 들어와서 <laughs> 가지고 간다고 하십니다. 아, 시애틀에서도 이렇게 부탁이 옵니다. 예. 자, 근데 지금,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홀로그램, 요것이 지금 오늘부터 나왔는데 저희 구독자님 가운데 지금 요거를 받은 다음에 저한테 보내주셔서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 일 번, 이 번 마음에 드는 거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것이 더 좋을지 하고, 마지막으로 이 지금 에스엔에스에 나와 있는 건데, 에, 요런 게 하나 떠 있습니다. 임영웅 님이, 임영웅 님이, 에, 그 누구죠? 그, 그 군대 선임한테 보낸 카톡인데 이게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날 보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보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응원 덕분에 미스터트롯 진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하고 많은 분들이 응원 연락 주셔서 같은 내용을 보냄을 이해해 주세요. 아, 얼마나 그때 막 딱 됐을 때 얼마나 보냈습니까? 이렇게 삼 년 전 오늘 미스터트롯 진 당선 후에 히어로가 군대 선임에게 보낸 감사 메시지, 이렇게 감사 메시지라고 써 있습니다. 귀한 감사 메시지. 그게 바로 요것였습니다. 맞죠? 네, 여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